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어느 화요일이었습니다. 저는 이순덕, 올해 75인 전직 국어교사죠. 퇴직한 지 벌써 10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동네 도서관에서 자원봉사를 하고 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반납된 책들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손에 든 시집 사이에서 낡은 책갈피 하나가 떨어졌어요. 아이가 그린 듯한 서툰 그림이 있었죠. 해바라기와 강아지, 그리고 띠뚤빼뚤한 글씨로 할머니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가슴이 찡 했어요. 제 손자 준호도 어렸을 때 이런 그림을 그려주곤 했거든요. 15년 전 딸 미영이의 이혼으로 연락이 끊어진 그 아이 말이죠. 그때 도서관 문이 벌컥 열리더니 젊은 남자가 우르르 들어왔습니다. 박태준이라는 배달기사였어요. 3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건장한 청년이었죠. 비에 흠뻑 젖은 배달 상자를 들고 있었고 물이 뚝뚝 떨어져서 바닥이 젖었습니다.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이 예의 바라 저는 수건을 건네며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태준을 보는 순간 묘한 기시감이 들었거든요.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랄까요. 특히 웃을 때 입꼬리가 올라가는 모습이 그랬습니다. 제 손자 준호와 똑 닮아 있었어요. 태준이 책장을 둘러보다가 시집 코너에서 멈췄습니다. 그가 집어든 책은 윤동주 시집이었어요. 표지가 낡아서 테이프로 붙여놓은 거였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인이거든요. 우연치고는 너무 신기했어요. 책을 빌려주면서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주머니에 넣어둔 로또 한 장 말이죠. 지난주에 복권방 사장 장두식에게서 산 건데 별 생각 없이 사놓고는 까맣게 잊고 있었거든요. 숫자도 기억 안 났습니다. 비가 그치자 태준이 일어났어요. 정말 고맙다며 인사하는데 저는 갑자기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이 착한 청년에게 뭔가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든 거예요. 왜 그랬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마음이 그랬어요. 로또 한 장을 꺼내서 건넸습니다. 태준은 깜짝 놀라더니 손사래를 쳤지만 저는 우겨서 건네줬어요. 오래전부터 그런 일이 종종 있었거든요. 누군가에게 작은 선물을 하면 몸의 통증이 잠시 사라지곤 했습니다. 무릎 관절염도 그렇고 어깨 결림도 그랬어요. 태준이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나간 뒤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손끝이 이상하게 따끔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라디오를 켰습니다. 로또 발표 시간이었죠. 사실 별 기대는 안 했어요. 그런데 숫자가 하나둘 맞아떨어지기 시작하더군요.
제 생일, 남편 기일, 딸 미영이가 태어난 해, 손자 준호를 잃어버린 그 날짜들이었습니다. 제가 늘 기억하는 의미 있는 숫자들이었어요. 마지막 번호까지 딱 맞았습니다. 1등이었어요. 그런데 그 복권은 제 손에 있는 게 아니라 태준에게 준 거였죠. 숨이 턱 막혔습니다. 온몸에서 식은땀이 났어요. 라디오 소리가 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해가 뜨자마자 도서관으로 달려갔어요. 관장인 최영희가 먼저 와 있더군요. 저보다 20살 어린 동료였지만 승진은 빨랐던 사람입니다. 늘 저를 의식하면서 경쟁심을 드러내곤 했어요. 컴퓨터로 대출 기록을 뒤져보니 박태준의 정보가 나왔습니다. 주소도 있고 전화번호도 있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대출 이력이었습니다. 태준은 지난 몇 개월 동안 꾸준히 책을 빌렸더군요. 대부분 시집이었어요. 윤동주, 김소월, 정지용 같은 제가 좋아하는 시인들의 작품만 골라서 말이죠. 영희가 이상하다며 중얼거렸습니다. 배달기사가 시집을 이렇게 많이 빌리는 게 신기하다고요. 처음 등록한 것도 6개월 전이었고 주소를 보니 우리 동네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뭔가 의도가 있어 보였어요. 그때 어제 주운 책갈피가 생각났습니다. 서랍에서 꺼내서 자세히 보니까 그림 한쪽 구석에 작은 글씨가 있었어요. 준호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전기가 통하는 것처럼 온몸이 저렸어요. 제 손자 이름이었거든요. 손자 준호는 15년 전에 사라졌습니다. 당시 13살이었는데 딸 미영이와 사위가 이혼하면서 연락이 끊어진 거예요. 사위가 아이를 데리고 어디론가 사라져버렸거든요. 그동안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릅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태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소리가 참 따뜻했어요. 중요한 얘기가 있다고 하니까 점심시간에 도서관 앞 벤치에서 만나자고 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저는 계속 책갈피를 들여다봤어요. 해바라기 그림이 어렴풋이 기억났습니다. 손자 준호가 초등학교 때 그려준 그림과 똑같았거든요. 색연필로 노랗게 칠한 해바라기, 갈색 강아지, 그리고 띠뚤빼뚤한 할머니 글씨까지 모든 게 일치했어요. 태준이 나타났습니다. 배달 유니폼을 입고 있었는데 얼굴이 밝더군요. 무슨 일이냐고 묻더니 저는 떨리는 손으로 책갈피를 꺼냈습니다. 태준의 표정이 변했어요. 눈이 동그래지더니 책갈피를 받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봤습니다. 자기가 어렸을 때 그린 거라고 말하더군요. 할머니께 드렸던 건데 어떻게 여기 있냐고 놀라워했습니다. 할머니가 누구였는지 기억하냐고 물으니까 순덕 할머니라고 대답했어요. 그런데 어렸을 때 연락이 끊어져서 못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태준이 바로 제 손자 준호였던 거예요. 15년 만에 기적 같은 재회였습니다. 제가 준호야라고 부르자 태준의 눈에서 눈물이 글썽였습니다. 정말 할머니냐고 물으며 목이 메었어요. 우리는 한참을 말없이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15년이라는 시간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느낌이었어요. 준호는 사연을 들려줬습니다. 부모님이 이혼한 뒤 아버지와 살게 됐는데 아버지가 사업 실패로 타지로 이사를 가면서 연락이 끊어진 거였어요. 성도 아버지 성으로 바뀌었고 주소도 계속 바뀌어서 저희를 찾을 방법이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 우연히 이 동네에 배달 일을 오게 됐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도서관에 자주 왔던 거라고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봉사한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들었거든요. 시집을 빌린 것도 제가 좋아한다는 걸 기억해서였다고 합니다. 정말 기특하고 고마웠어요. 그런데 갑자기 로또 생각이 났습니다. 어제 준 복권 말이죠. 가방에 있냐고 물으니까 꺼내서 보여줬어요. 저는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이게 당첨됐다고 말하니까 준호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1등이라고 하니까 로또가 손에서 떨어질 뻔했습니다. 원래 할머니 거라며 어떻게 자기가 가질 수 있냐고 했어요. 착한 아이였습니다. 우리는 복권방으로 갔습니다. 사장 장두식이 스캐너로 확인해 주더군요. 확실히 1등이었어요. 와, 대박이라며 신이 났지만 저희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갑자기 생긴 큰 돈이 부담스러웠거든요. 준호가 조심스럽게 절반씩 나누자고 말했어요. 저는 다 가지라고 했지만 준호는 그럼 못 받겠다고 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절반씩 나누기로 했어요. 그게 가장 공정한 것 같았거든요. 복권방에서 나오는데 최영이가 지나가다 저희를 봤습니다. 눈빛이 이상했어요. 저 청년이 누구냐고 물어서 제 손자라고 했더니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뭔가 계산하는 듯한 눈빛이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서 준호와 오랜만에 식사를 했습니다. 어렸을 때 좋아했던 김치찌개를 끓여줬어요. 준호가 그동안 연락 못 드린 걸 미안해했지만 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이제 찾았으니까 그걸로 충분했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안했습니다. 갑자기 생긴 큰돈 때문에 오히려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닐까 싶었거든요. 돈이 사람을 변하게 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이틀 뒤 딸 미영이가 찾아왔습니다. 얼굴이 험악했어요. 미영이는 제 외동딸인데 성격이 현실적이고 차갑습니다. 이혼한 뒤로는 더욱 각박해졌어요. 혼자 아이를 키우느라 힘들어하고 있거든요. 준호랑 만났다면서 뭐 하는 거냐고 따졌습니다. 소문이 벌써 퍼진 모양이었어요. 이 동네는 입이 가벼운 사람들이 많거든요. 하루 종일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로또도 당첨됐다고 하더니 목소리가 날카로워졌습니다. 왜 준호한테 줬냐고 물었어요. 저는 상황을 차근차근 설명했지만 미영이는 납득하지 못하더군요. 제가 너무 순진하다며 화를 냈습니다. 준호가 정말 우연히 나타났을까 의심했어요. 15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로또까지 당첨되는 게 너무 우연이 많다고 했습니다. 혹시 노리고 온 건 아니냐는 거였어요. 그 말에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혹시 그럴 수도 있을까요? 하지만 준호의 맑은 눈빛을 떠올리니까 의심할 수가 없었어요. 분명히 제 손자가 맞습니다. 절반이 아니라 전부 돌려받으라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법적으로도 제가 산 거니까 당연하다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이미 약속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약속이 뭐가 중요하냐며 가족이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그 말이 가슴에 꽂혔습니다. 가족이라는 말이 이렇게 차갑게 들릴 수 있구나 싶었어요. 돈 때문에 가족이 갈라지는 게 이런 기분인가 봅니다. 돈이 그렇게 중요하냐고 물으니까 중요하다고 대답했어요. 제가 이제 나이가 많아서 앞으로 병원비도 많이 들 거라고 했습니다. 현실적인 말이었지만 제 마음을 아프게 했어요. 미영이가 나간 뒤 저는 혼자 앉아서 생각에 잠겼습니다. 정말 제가 잘못 판단한 걸까요? 하지만 준호를 보는 순간부터 느꼈던 그 따뜻함은 가짜가 아니었어요. 분명히 제 손자가 맞습니다. 그 주말 도서관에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누군가 뒤에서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돌아보니 김철호였어요. 제 첫사랑이자 젊은 시절 헤어진 사람이었습니다. 40년 만에 재회였어요. 철호는 70이 넘었지만 여전히 단정한 모습이었습니다. 머리는 희끗해졌지만 눈빛만은 예전 그대로였어요. 오랜만이라며 어색하게 인사를 나눴습니다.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렀구나 싶었어요. 근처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철호가 요즘 소문을 들었다고 했어요. 로또 당첨됐다는 얘기 말이죠. 그런데 손자랑 나눠 가진다고 하더군요. 동네 소문이 얼마나 빠른지 새삼 느꼈습니다. 철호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었어요. 할 말이 있다고 하더니 사실은 준호 소식을 알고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 어떻게 알았냐고 물으니까 우연히 시내에서 만났다고 했습니다. 몇 달 전에 길에서 마주쳤는데 낯이 익어서 말을 걸어봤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준호가 할머니를 찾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그럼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고 물으니까 섣불리 말했다가 실망시킬까 봐서 그랬다고 미안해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놀라운 얘기를 해줬습니다. 준호가 시를 쓴다는 거였어요. 할머니를 그리워하는 시를 말이죠. 핸드폰으로 사진을 보여줬는데 손글씨로 쓴 시 한 편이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책갈피라는 제목의 시였어요. 해바라기 그림 사이에 할머니의 손길이 남아있다고 했고 따뜻했던 겨울날 김치찌개 냄새에 대한 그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읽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아이가 정말 저를 그리워하고 있었구나 싶었거든요. 철호가 의심하지 말라고 했어요. 준호는 정말 순수한 아이라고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역시 제 판단이 맞았습니다. 며칠 뒤 도서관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최영희가 준호를 따로 불러서 얘기를 나누더군요. 저는 책장 뒤에서 몰래 들었어요. 영희가 준호에게 뭔가 속삭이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랑 약속한 걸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로또 말이에요. 정말 절반만 받을 생각이냐고 물었습니다. 목소리가 달콤했어요. 마치 준호를 유혹하는 것 같았거든요. 준호는 당연히 그렇게 하려고 한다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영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법적으로는 준호가 가져도 되는 거라고 부추겼습니다. 할머니께서 직접 주신 거니까 말이죠. 저는 가슴이 철렁했어요. 영희가 무슨 꿍꿍이를 부리는 건 분명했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질투심 때문인가 싶었어요. 다행히 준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런 게 아니라며 할머니 것이니까 나눠 가지는 거라고 단호하게 말했어요. 영희가 계속 부추겼지만 준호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관장님, 죄송하지만 그런 말씀은 하지 말아달라고 정중하게 거절했어요. 준호가 자리를 뜨고 나자 영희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계획이 틀어진 게 화가 난 모양이었어요. 저는 서랍에서 책을 꺼내는 척하며 나타났습니다. 영희는 어색하게 웃으며 아무것도 아니라고 둘러댔어요. 하지만 표정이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준호에게 전화를 걸어서 물어봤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니라고 했지만 계속 물으니까 모든 걸 털어놨어요. 영희가 어떻게 유혹했는지 자세히 말해줬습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어요. 약속은 약속이라고 말이죠. 준호의 말에 저는 안심했지만 한편으로는 영희가 걱정됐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나중에 알고 보니 영희는 저를 질투하고 있었던 거예요. 퇴직한 저보다 자기가 못한 게 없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로또에 당첨되고 손자까지 찾으니까 배가 아픈 거였죠. 사람의 질투심이 이렇게 무서운 줄 몰랐습니다. 드디어 로또 본부에서 당첨금을 받으러 가는 날이 됐습니다. 준호와 함께 서울로 올라갔어요. 기차에서 내려보니까 사람들이 참 많더군요. 오랜만에 서울에 온 거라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당첨금 수령 창구는 생각보다 조용했어요. 직원이 서류를 확인하고 신분증을 대조했습니다. 축하한다며 1등 당첨이라고 말해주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까 실감이 났습니다. 정말 큰 돈이 제 통장에 들어오는구나 싶었어요. 절반씩 나눠서 받는 거냐고 확인했습니다. 저와 준호가 나란히 앉아서 서류에 서명했어요. 준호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정말 괜찮으냐고 물어서 괜찮다고 대답했어요. 우리끼리 약속한 거니까 말이죠. 당첨금이 각자 통장에 들어갔습니다. 상상도 못했던 큰 돈이었어요. 숫자를 보니까 어지러웠습니다.
이런 돈을 어떻게 써야 할지 막막하더군요. 그런데 그때 딸 미영이가 갑자기 나타났어요. 얼굴이 상기되어 있었습니다. 어떻게 여기까지 왔냐고 물으니까 최영이가 알려줬다고 하더군요. 역시 영희 지시였습니다. 일부러 미영이에게 알린 거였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다시 생각해보라고 제 팔을 잡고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정한 일이었어요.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너무 순진해서 그렇다며 화를 냈어요. 세상이 얼마나 험한데 이런 식으로 살 수 있냐고 했습니다. 미영이의 말에 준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어요. 이모, 저는 정말 할머니를 속일 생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미영이는 누가 안다고 그러냐며 받아치더군요. 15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이런 일이 생기는 게 우연이냐고 따졌어요. 미영이의 말이 점점 거칠어졌습니다. 저는 가슴이 아팠어요. 왜 날 믿지 않고 저 애를 믿냐고 소리치는 딸을 보니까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딸의 질투심이 이렇게 클 줄은 몰랐어요. 며칠 뒤 철호가 중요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준호의 신원을 확실히 확인해 봤다는 거였어요. 옛날 알던 사람들을 통해서 알아봤더니 정말 제 손자가 맞다고 확신한다고 했습니다. 준호 아버지의 행적도 찾아봤다고 하더군요. 이혼 후에 여러 번 사업을 했다가 실패해서 계속 이사를 다녔다고 했어요. 준호도 그 과정에서 학교를 여러 번 옮겼고 연락이 끊어진 거라고 했습니다. 철호가 준비한 자료를 보여줬어요. 준호가 다녔던 학교 기록, 아버지의 사업자 등록증 변경 내역, 그리고 주민등록 이전 기록까지 모든 게 일치했습니다. 의심할 여지가 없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준호의 손목에 희미하게 남아있는 흉터였어요. 어렸을 때 자전거에서 넘어져서 생긴 상처였는데 제가 직접 병원에 데려가서 치료받았던 기억이 났습니다. 미영이를 불러서 모든 자료를 보여줬어요. 처음에는 믿지 않으려고 했지만 증거가 워낙 확실하니까 할 말이 없더군요. 결국 준호가 정말 제 손자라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제야 미영이가 눈물을 흘렸어요. 자기가 너무 의심이 많았다며 사과했습니다. 돈 때문에 마음이 급해져서 그랬다고 하더군요. 저는 딸을 끌어안고 괜찮다고 달랬습니다. 준호도 이모를 이해한다고 말했어요. 갑자기 나타난 자기를 의심하는 게 당연하다고요. 오히려 자기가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착한 아이였어요. 그날부터 우리 가족은 다시 하나가 됐습니다. 미영이도 준호를 진짜 조카로 받아들였고 준호도 이모를 따랐어요. 15년 만에 찾은 소중한 가족이었습니다. 당첨금을 받은 뒤 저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 돈을 어떻게 써야 할까 말이죠.
그냥 저축해둘 수도 있었지만 뭔가 의미 있는 일에 쓰고 싶었습니다. 준호와 상의해서 결정했어요. 동네에 작은 도서관을 하나 더 만들기로 한 거죠. 아이들이 마음껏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준호도 좋은 생각이라며 찬성했어요. 빈 상가 하나를 얻어서 리모델링을 시작했습니다. 벽을 허물어서 넓히고 아이들 눈높이에 맞는 책장을 설치했어요. 따뜻한 색깔로 칠하고 푹신한 쿠션도 놓았습니다. 책도 새로 많이 샀어요. 동화책, 학습 만화, 위인전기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집도 빼놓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좋은 문학을 접했으면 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개관식 날에는 동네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아이들이 신기해하며 책을 뒤적거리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했습니다. 준호도 자원봉사를 하겠다고 나섰어요. 미영이도 주말마다 와서 도와줬습니다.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기도 하고 숙제를 도와주기도 했어요. 예전의 차가운 모습은 어디 가고 따뜻한 이모가 되어 있었습니다. 최영이도 결국은 사과하러 왔어요. 자기가 질투심 때문에 그랬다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괜찮다고 용서해줬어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말이죠. 새 도서관 이름은 함께 지었습니다. 책갈피 도서관이라고 했어요. 모든 일의 시작이 된 그 책갈피를 기념해서 말이죠. 입구에는 준호가 그린 해바라기 그림을 액자에 넣어서 걸어뒀습니다. 이제 1년이 지났습니다. 책갈피 도서관은 동네 명소가 됐어요. 아이들이 매일 와서 책을 읽고 어른들도 가끔 들러서 신문을 봅니다. 정말 보람찬 일이었어요. 준호는 배달 일을 그만두고 도서관 운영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가르치는 재주가 있어서 인기가 많아요. 시도 계속 쓰고 있는데 실력이 늘어서 지역 문예지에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미영이는 새 일자리를 찾았어요. 도서관 근처 서점에서 일하게 된 거죠. 집도 이 동네로 이사 와서 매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손녀 은지도 할머니 무릎에서 책을 읽는 재미를 알게 됐어요. 철호는 가끔 도서관에 와서 아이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목소리가 좋아서 아이들이 좋아해요. 저와는 그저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사랑 타령이겠어요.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소중한 게 가족이고 사랑이었어요. 로또에 당첨된 것도 운이었지만 진짜 당첨은 손자를 찾은 거였습니다. 어제도 준호가 새로운 시를 써서 보여줬어요. 할머니에 대한 시였는데 읽으면서 울컥했습니다. 이런 손자를 둔 게 세상에서 가장 큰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도 도서관에 아이들이 많이 왔습니다.
웃음소리가 가득한 걸 보니까 가슴이 따뜻해져요. 제가 우연히 건넨 로또 한 장이 이런 기적을 만들어낸 거죠. 가끔 그날을 떠올립니다. 비가 내리던 화요일, 젖은 배달기사에게 수건을 건네던 그 순간 말이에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게 제 인생을 바꾼 시작이었습니다. 로또는 숫자를 맞히는 게임이지만 진짜 중요한 건 사람을 맞히는 거였어요. 제가 준호라는 사람을 만난 게 가장 큰 당첨이었습니다. 돈은 나눠 쓰면 줄어들지만 사랑은 나눌수록 커지는 법이니까요. 내일도 도서관에 가서 아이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준호와 함께 새로운 책들을 정리하고 미영이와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평범하지만 행복한 하루하루가 이어질 겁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당첨이 있는 것 같아요. 돈에 당첨되는 것과 사람에 당첨되는 것. 저는 두 가지 모두 경험해봤는데 확실히 사람에 당첨되는 게 더 값진 것 같습니다. 그 기쁨은 평생 가니까요.